경기장엔 안개가 자욱히 끼어 있습니다. 선수들의 집중력이 승부의 향방을 결정지을 것 같은 오늘 경기입니다. 이순철 위원 안녕하십니까? 꽉 차는 공 타자 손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데요. 2루수 쪽 총알 같은 타구. 2루수가 1루로 길게 잘 골랐습니다. 볼. 역시 이 상황에서 도루를 시도하고 안타깝습니다. 도루 실패하는군요.
이해가 안 가는 도루 시도죠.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파울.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네요. 스트라이크. 이 공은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입니다. 빠졌습니다. 볼입니다. 반개차로 빠졌습니다. 아쉽지만 볼입니다. 쳤습니다. 1루수와 2루 사이 흐르는 공. 네요. 스트라이크. 줄 놀랐습니다. 스트라이크 선언됩니다. 아, 배트 살짝 벗어납니다. 스윙.
어깨에 힘을 빼야 합니다.
아니, 이 선수가 다시 돌아왔나요?
김응국 선수 롯데 하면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 안타! 안타입니다. 안타!
타이밍 좀 늦었다고 봤는데 쳐내네요.
아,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센터 이동하면서 잡아냅니다. 타석에는 이대호.
어느덧 완벽한 타자로 성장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우익수가 잡을 수가 없습니다. 안타입니다.
기본기가 상당히 잘 잡혀 있어요.
공을 기다리는군요. 배팅 사인인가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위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삼진.
두뇌 피칭
공을 기다리는군요. 쳤습니다. 유격수 총알 같은 타구. 그래서 아웃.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아, 저런 공을 골라내는군요. 볼입니다. 1루수 쪽 총알 같은 타구. 수비수가 1루로 1루 아웃입니다. 타자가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내. 쭉 뻗어나가는 공. 자, 높게 멀리 갑니다. 멀리 갑니다. 계속 갑니다. 계속 갑니다. 쭉쭉 뻗어갑니다. 홈런!
넘어갔습니다. 저희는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laughs>
쳤습니다. 멀리 갑니다. 수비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킵니다. 쭉 뻗어나가는 공. 정말 대단하군요.
관중들 입장료가 안 아깝겠네요. 오늘 좋은 구경합니다.
아, 파울입니다. 쭉쭉 뻗습니다. 수비수가 잘 잡아냅니다. 왼손에 걸치는 공, 스트라이크. 빠졌습니다. 볼, 볼입니다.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잘 골랐습니다. 볼. 그렇습니다. 1루수와 2루 사이. 오, 대단한 수비입니다.
아, 저걸 잡아내요. 당연히 빠진 타구로 봤는데.
아웃입니다. 도루 실패.
아, 상당히 아쉽네요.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쳤습니다. 멀리 갑니다. 잡아냅니다. 쭉 뻗어나가는 공. 깨끗한 우전 안타입니다.
오늘 타격감이 상당히 좋아요.
타자 타석에 들어서는데요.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쳤습니다. 1루수와 2루수 흐르는 공. 1루 볼인데요. 볼. 웨이팅 사인인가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잘 맞은 공. 수비수 플라이볼 처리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쭉 뻗어나갑니다. 깨끗한 안타.
아, 툭 갖다 맞췄는데 안타가 되네요.
쭉쭉 뻗습니다. 잡아냅니다. 2루 쭉쭉 뻗습니다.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냅니다. 타자 타석에 들어서는데요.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
공을 보냅니다. 너무 조심하는군요. 볼이에요. 볼입니다. 아, 배트가 느려요. 스윙입니다.
지금
공을 보냅니다. 2루 찬스. 2루로 송구. 투수 주자를 견제합니다.
견제를 너무 많이 하면 투수가 체력이 떨어지거든요.
웨이팅 사인인가요? 스트라이크입니다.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그렇습니다. 3라인 타구 가는 타구입니다. 아웃입니다. 아웃.
절묘한 공입니다. 달립니다. 세이프.
아, 이래서 상대 내야지를 흔들어 놓는데요.
바깥쪽 공 스윙하는군요.
이 투수 이번 공은 참 좋네요. 타자가 맞추질 못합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좌익수가 잘 따라갔습니다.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안타가 무디군요. 스윙. 타자를 삼진으로 잡아냅니다.
배트.
타자 눈빛이 매섭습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
파울입니다. 따라가지 못합니다. 스윙. 삼진 처리합니다.
스윙을 짧게 한다는 생각으로 스윙할 타이밍인데요. 아쉬워요.
그냥 보냅니다. 스트라이크. 좋습니다. 타구가 외야로 가는데요. 수비수가 안전하게, 네, 타자 몸을 풀고 있군요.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
볼입니다. 타자가 잘 쳤는데요. 볼입니다. 타자가 잘 쳤는데요. 공을 기다리는군요. 아, 배트를 살짝 벗어납니다. 스윙.
타이밍을 완전히 뺏긴 스윙인데요.
쳤습니다. 유격수 강습 잡아냅니다. 1루로 송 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서는데요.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쳤습니다. 이번 건 파울이군요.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아, 안타였습니다. 안타를 치는군요.
저는 손맛을 아는데요. 한명재 캐스터는 아세요?
쳤습니다. 타구가 외야로 가는데요. 수비수 플라이볼 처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쭉 뻗어나갑니다. 깨끗한 안타.
컨택 능력이 워낙 뛰어난 선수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안타합니다. 안타, 안타, 안타합니다.
이 타자 집중력이 상당히 좋은데요.
파울. 써야죠. 스트라이크. 아, 예측은 잘했지만 맞추질 못합니다. 타자 타석에 들어서는데요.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따라가지 못합니다. 스윙. 수비수 플라이볼 처리했습니다. 여기서 원아웃, 그리고 투아웃. 기다리는군요. 타자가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살짝 빠지는 공, 볼입니다. 볼인데요. 볼.
쳤습니다. 이번 건 파울 같은데요. 쳤습니다. 유격수 총알 같은 타구. 아웃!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타자를 압도합니다. 삼진.
공을 보고 휘둘려야 되는군요.
절묘한 공입니다. 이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살짝 비껴나가는 공, 볼입니다. 스윙! 타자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투수는 이번 공같이
이 공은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입니다. 이 공이 아닌 모양이군요. 스트라이크. 쭉 뻗어나가는 공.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안타.
말이 필요 없는 선수죠. 잘하는 선수네요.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윙! 타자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스트라이크.
지금 스윙은 너무 무뎌요. 저런 스윙은 안 되죠.
스윙! 타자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꽉 차는 공, 타자 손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느린 공을 예상했군요. 삼진 아웃.
어깨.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절묘한 공입니다. 쪽 꽉 차는 공, 스트라이크. 쪽에 제구가 잘 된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유격수 강습. 3루수가 안전한 3루수 1루 아웃입니다. 쳤습니다. 3루 쪽 강습 타구 아웃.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줘.
쭉 뻗습니다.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안타.
너무 완벽한 투구를 의식할 필요 없습니다. 투수 잘하고 있어요.
1루 쪽 총알 같은 타구 1루로 1루에서 아웃. 타자가 공을 해칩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스윙하고 맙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절묘한 지역으로 공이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공을 맞추는 능력은 정말 최고 수준입니다.
제구가 잘 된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공은 우익수 쪽으로 뻗어갑니다. 우익수가 이동하면서 처리합니다. 타자 눈빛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웨이팅 사인인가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 안타입니다.
맞추는 건 어디에 내놔도 인정을 받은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배트에 잘 맞는데요.
쳤습니다. 이건 파울입니다. 파울.
쳤습니다. 유격수 강습! 유격수 잡았습니다. 타자 눈빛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수비수가 잘 잡아냅니다. 타자 타석에 들어서는데요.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아, 저런 공을 골라내는군요. 볼입니다. 오늘 공의 움직임이 좋습니다. 스윙. 살짝 걸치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오늘 공의 움직임이 좋습니다. 스윙.
어깨에 힘을 빼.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 타자 이번 타석에서 뭔가 보여줄 것 같은데요.
아쉽습니다. 볼입니다. 너무 조심하는군요. 볼이에요. 볼입니다. 파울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안타가 나옵니다. 쳐냅니다. 안타.
투수공을 제대로 받아치고 있어요.
타자 눈빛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잘 골랐습니다. 볼. 볼인데요. 볼. 타이밍을 못 맞춥니다. 스윙. 타자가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타자가 볼을 참 잘 골라냈습니다. 볼넷.
포구는 안 좋은데.
네, 타자 몸을 풀고 있군요.
아, 오늘 타격감이
역시 이 상황에서 도루를 시도 아웃되네요. 아웃입니다.
타이밍이 좋지 않았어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그냥 보냅니다. 스트라이크. 볼, 볼입니다. 볼입니다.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안타.
저는 손맛을 아는데요. 한명재 캐스터는 아세요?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불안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볼입니다.
아, 자신 없는 스윙이에요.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떨어졌습니다. 볼, 볼입니다. 치는 공 스트라이크. 맞습니다. 아, 큰데요. 자, 쫓아갑니다. 쫓아갑니다. 그러나 날아갑니다. 홈런.
양팀 오늘 야구가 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볼, 볼입니다. 반개차로 빠졌습니다. 아쉽지만 볼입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안타, 절묘한 안타입니다.
이렇게 해주면 감독 입장에선 참 고맙죠.
공을 기다리는군요.
좋습니다. 1루수와 2루 사이 흐르는 공 2루 아웃입니다. 아, 여기서 병살타가 나오는군요.
자기 스윙을 하지 못하니까 저러는 겁니다.
아, 이걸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배트가 느려요. 스윙입니다. 타자 눈빛이 매섭습니다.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이 공을 기다리는군요. 아, 잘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좋습니다. 유격수 강습. 수비수가 1루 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차는 공 타자 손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와, 스트라이크 선언해도 될 만한 공인데 아쉽지만 볼입니다. 볼입니다. 아, 잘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아깝습니다. 벗어났습니다.
차라리 안타를 맞는 게 낫습니다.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자, 깜짝 놀라는군요. 견제합니다.
견제 타이밍 참 좋은데 노련해요.
웨이팅 사인인가요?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 주자 견제에 들어갑니다.
지금은 주자를 견제한 게 아니고 히트앤런 작전을 체크.
스트라이크. 좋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아,
아웃입니다. 아웃. 타자 눈빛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견제 좋아요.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데요. 쭉 뻗어나가는 공. 수비수가 안전한. 이렇게 경기가 마무리되는군요. 정말 박빙의 승부였습니다.